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구 친구입니다. 오늘, 아니, 어저께군요. 임영웅 씨 유튜브 채널에 영상이 하나 올라왔네요. 빙상 경기장에 가서 발 뒤꿈치가 까지셨네요. 네. 그래서 오늘 그 영상을 잠깐 같이 볼까 합니다. 궁금했어요. 용품들 다 사셨더라고요. 얼마에 사셨을까 궁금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찾아봤어요. 그래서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그리고 새로운 취미생활이 생긴 거 일단 축하드리고, 그리고 이 공간이 어디이고 이런 것들을 <laughs> 제가 찾아낸 그 정보들을 같이 좀 공유해 볼까 합니다. 일단은
이번 동계올림픽 대한민국 팀코리아 공식 의상이고요. 제가 <laughs> 백화점 가서 샀습니다.
이 의상을 딱 입은 거 보고서 아, 진짜 쇼트트랙 선수 같지 않아요? 네, 잘 어울립니다. 베이징 동계올림픽 공식 팀코리아 패딩 자켓이에요. 찾아봤습니다. 이 팀코리아 공식 패딩인데 되게 깔끔하고 이쁘게 생겼죠? 노스페이스에서 만들었습니다. 팀코리아 뒤에 이렇게 적혀 있고요. 태극마크 딱 가슴에 있고 되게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가격을 보니까 21만 9천 원이네요. 요게 이제 정가의 금액인데 중고나라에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보니까 뭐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16만 원대 있고요. 26만 원대도 있어요. 2시간 전에, 아니 5분 전에 올린 것도 26만 원이네요. 이거는 포장을 안 뜯은 거라서 이렇게, 근데 정가보다도 비싸네요.
제가 이렇게까지 스케이트화를 사게 될 줄은 몰랐는데 올림픽 보고 저도 필 받아가지고 아, 저거 나 하나 입문용으로 하나 사야겠다. 마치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이 축구화를 사듯이 이런 스케이트화를 이렇게 제가 짠! 덮개 봐, 덮개. 귀여운 덮개로
가격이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요 스케이트 요 보니까 몇 가지 힌트가 있었어요. 보니까 여기 마크의 요 부분 드리머라고 여기 써있죠. 여기 보면 시티 런이라고 써있어요. 그죠? 시티 런. 날 갈았다고 보여주는데 요 부분 여기 앞에 보면은
제가 직접 가서 샀어요. 이렇게 아주 날카롭게 날까지 갈아왔습니다.
여기 시티 런이라고 써있죠. 전체적으로 맞습니다. 그죠? 요 가격대가 27만 5천 원이에요. 이 장비를 구입하면 하기 싫어도 하게 되잖아요. 아까우니까. 요 뒷부분에 잠깐 나오는데 이 빙상 타다가 까져가지고 이렇게 넋두리 하는 이 부분에서 잘 보면
야, 옛날에 이거 그 5,000원에 그렇게 행복하던 그 아이가 이제는 뭐 다 커가지고 이런 장비 하나에 뭐
20 언저리 들리죠? 다시
장비 하나에 뭐
깨알재미죠. 그리고 이 촬영을 위해서 빙상장을 대관했다고 하잖아요. 전 이 부분도 깜짝 놀랐어요.
스케이트장을 또 대관을 해서 제 친구들 몇 명이랑 같이 해서 즐겁게 타는 모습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빙상장으로 출발했어요.
아, 도착했는데요. 시꺼먼 게 하나도 안 보입니다.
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힌트는 시커먼데 선글라스를 낀 거 보니까 저녁 때인 것 같죠? 새벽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일단 장소를 특정할 수 있는데 힌트를 몇 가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 부분에서 제가 첫 번째 찾았던 힌트는 요 임영웅 씨 뒤에 그 현수막 보이죠? 줌으로 당겨 드릴게요. 자세히 보면 요 힌트들이 나와 있습니다. 뭔가 정식 런칭을 기념했대요. 이 로고가 있는데 아이스핏이에요. 아이스핏을 검색해 보면 네, 요 프로그램이 나와요. 선뜻 아이스 링크장이 좀 비슷하게 생겼죠. 빙상장이. 일단 여기는 인천 연수구에 있는 선학국제빙상경기장이에요. 근데 이 뒷부분에 아까 까졌을 때 요 까진 부분에서 자세히 보면 여기 로고나 이런 게 흐릿하게 보이긴 하는데 잘 안 보이죠? 살짝 위로 올리면 정확하게 써져 있습니다. 선학경기장. 그래서 아, 선학경기장에서 촬영을 했구나. 대관료가 궁금했어요. 도대체 얼마일까? 찾아봤습니다. 자, 대관료를 보니까 빙상장 대관료가 10만 원입니다. 1시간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중간에 라면 먹었잖아요. 기본 2시간 잡고 20만 원. 대관료 20만 원. 아, 나름 좀 폼이 나요. 이렇게 보면 진짜 스케이트 좀 탄 느낌이 나요.
아, 전용 이 헬멧 거기서 함께 구입했습니다. 개인의 안전을 위해서 또 이렇게 다 꼭 쓰고 타야 됩니다.
자, 헬멧을 샀어요. 찾아봤죠. 같은 데서 샀으니까. 자, 이 헬멧, 로고가 일단 같죠? 네.
이 모양도 비슷합니다. 그죠? 같은 제품으로 보여요. 요것은 페닝턴 매트 블랙 헬멧인데 17만 원이네요. 제가 이거 보면서 이 빙상, 이 아이스 스케이팅 하시는 분이나 동계 스포츠 하시는 분을 초대해서 같이 찍었으면 더 재밌었겠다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와, 이거 안 된다. 야, 국가대표 선수가 와도 안 되겠다 이건. 야, 이게 쉽지가 않네요 진짜. 라면을 먹고 힘을 내야지.
근데 워낙 뭐 이런 거를 잘 배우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거기서는 이제 그 스펀지 같은 거를 미리 거기다가 좀 갖다 놓으세요. 그러면 애들이 와가지고 이 스케이트 사이에 스펀지 이렇게 딱 껴. 그러면 이제 물집이 좀 덜 잡히죠.
저는 어렸을 때 양말 2개를 신었습니다.
그때 얼마였지? 5,000원인가를 엄마가 주면 입장료를 내고 오뎅 한두 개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돈이었어요.
저 때는 입장료 1,000원?
야, 옛날에 이거 그 5,000원에 그렇게 행복하던 그 아이가 밖에서 먹는 야외라면.
2,000원이었나? 1,000원이었나?
아, 김치랑 삼각김밥이 있어야 되는데 기가 막힌다.
아, 딱 김치 생각했는데.
와.
아, 이따 라면 먹어야 되겠다.
아, 이거는 진짜 하나만 먹을 수가 없어. 하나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면서 아, 뭐라 그럴까? 왜 이 몸 생각해서 안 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 죽인다.
살찔까봐. 그런 게 없으니까 좋습니다. 예, 맛있게 먹으면 살 안 쪄요. 조금 찝니다, 조금. 맛있게 먹으면 괜찮아요.
라면을 다 먹고 배를 든든하게 채웠으니까 또 달리러 한번 가보도록.
아, 저거 스트레스 받는데.
아파요.
까진데 그냥 타면.
쓸려가지고.
미리 붙이고서 탔어야 되는데, 처음에. 요건 제가 모자이크 하겠습니다. 제가 전에 임영웅 씨 뒤태 그 쇼츠 올렸다가 성희롱이라고는 댓글이 막 여럿이 달려가지고 제가 영상을 내렸어요. 뭐 그런 의도는 아니었는데 전 남자 엉덩이 관심이 없습니다. 진짜예요. 근데 남자 엉덩이 성희롱 한다고 심각하게 올리신 댓글들이 몇 있으셔가지고 과감하게 내렸어요. 요건 제가 모자이크 처리해드리겠습니다. 뒷부분에 광고. 저 요걸 보면서 아, 영화나 아니면 광고 쪽에 어필을 하는 영상, 뭔가 이렇게 이번에 쇼트트랙 엄청 말 많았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드라마나 영화 뭐 이런 거에 또 OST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무튼 잘 마무리를 하셨네요. 워낙 그 연습벌레기 때문에 아마 훅훅 늘은 그런 모습을 다음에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게 교차해가지고 옛날에 처음 스케이트 탔을 때 모습 해가지고 이렇게 비교하는. 그리고 다음에는 그 쇼트트랙 선수나 이렇게 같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배우면서 이렇게 좀 재밌는 컨텐츠 나올 텐데 사장들이 있겠죠. 아무튼 오늘은 임영웅 씨 쇼트트랙 입문기를 같이 잠깐 봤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